네, 십이월 십일 찐시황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전문가는 이권희 대표시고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증시 어떻게 봐야 될까요? 시작은 좋았습니다만 어, 어쨌든 코스피 영 점 이 퍼센트 마이너스로 끝났는데 하여튼 이 전강후약의 모습이 요 여러 날째 계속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저 이제 뭐 일단 <clears throat> 미국 시장도 최근에 좀 관망세가 좀 짙어졌죠. 그러니까 좀 에프오엠씨 결과를 좀 기다리는 걸로 보이고, 그, 그나마 다행인 건 오늘 삼성전자는 좀 눌렀는데 하이닉스는 좀 올라오고, 어제 반짝했던 조선주들은 또 다시 또 밀리고, 이제 중형주 단들이 좀 많이 빠졌죠.
음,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건 코스닥이건 간에 상승 종목보다는 하락 종목이 조금 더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호재로 보면 SK하이닉스가 이제 에이디알 상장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수급이 좀 개선되는 모습, 외국인들이 조금 사면서 어, 오십구만 원대까지 한번 진입을 했었습니다, 장중에. 근데 또 이제 지금 악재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오늘 장 빠진 이유는 결국에 이제 에프오엠씨 및 이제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오는 게 우리 이제 내일 새벽인데, 또 이제 내일 또 우리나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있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예, 이게 이제 이것 때문에 조금 관망 심리가 있고, 다행히 오늘 변동성이 크지 않았던 거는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포지션을 좀 정리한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도 포지션이 조금 일부 남아있긴 한데 그 부분은 그냥 롤오버를 하든가 이렇게 진행, 지나가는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오늘 아마 이제 좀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기분이 많이 달라지는.
그렇죠. 아니 요새 너무나 이 장중에도 오르다가도 한참 올라가지고 좋아서 쫓아가시던 분들 보면 바로 또 하락해가지고 물리기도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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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즘에 많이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게, 어, 그날 좋다고 해서 쫓아다니지 마라.
음,
네. 쫓아다니다 보면 이게 계속 마이너스 날 수 있습니다.
그러게요.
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중심을 잡고 이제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좀 믿으시는 게, 잘못, 예, 잘못된 거는 수정하면 되는 건데, 이게 막 여기저기 쫓아다니시다 보면은 정신이 없죠.
기다리는 전략. 음,
예, 먹을 때는 한 이 퍼센트 먹고 있다가 빠질 때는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돼버리고, 이게 금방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삼성전자, 하이닉스 꾸준히 갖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나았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바이오도 꾸준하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제 또 막 흔들었거든요, 며칠. 요 며칠 흔들었는데 오늘 또 다 올리죠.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이게 큰 흐름으로 보면, 어, 여전히 이제 뭐 일단 말씀드리겠지만 제약바이오 섹터는 일월까지는 좋게 보셔야 돼요. 어, 지금은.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은 어, 본인들 포트폴리오를 제가 반도체, 뭐 바이오, 이차전지 일부 이렇게 끌고 가시면서 어, 양념으로 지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가미, 금융사라든지 이런 것들 좀 가미하시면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하반기 내내 얘기했습니다.
음. <laughs>
네. 이제 그걸 잘 지키신 분들은 어, 좀 괜찮으셨을 거고, 이걸 계속 왔다 갔다 하시던 분들은 좀 힘드, 힘드셨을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오늘은 또 특징적인 게 뭐였냐면 이십육 년도에 영업이익이 갑자기 좋아지는 회사들 보고서들이 막 나와요.
네. 음.
최근에 제가 요즘에 이제 어, 리포트가 나오는 걸 되게 열심히 보고 있는데 어, 사 분기부터 분위기가 좋아지겠죠. 그런 회사들은. 물론 하이닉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인데 이십육 년도에 회사가 좀 달라지는 회사들에 대한 주목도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하다. 그건 이따 종목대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 그 다음에 지금 하이닉스는 오늘 이제 미국 에이디알 상장 이슈, 이제 자사주, 자사주를 가지고 에이디알을 미국에 상장시켰던 이슈가 나왔는데, 이게 메리츠의 김선우 애널리스트가 처음 얘기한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게 보도가 되고, 근데 이제 뭐 김선우 애널리스트가 뭐 기자도 아니고, 예, 뭐 그렇게 할 이유는 없는데, 어, 가정을 한 거겠죠.
그렇죠.
근데 하이닉스 입장에서 어느 정도 고려가 나왔으니까 내부적으로 부인 공, 그렇죠.
음. 뭔가 소스가 있으니까 그랬겠죠.
부인 공시를 하긴 했지만 내용을 보면 준비 중이다.
부인은, 음, 부인은 아니죠. 검토 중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지금 당장은 아닌데 우리 검토하고 있다.
그치.
어, 근데 어차피 자사주 갖고 있어봐야 소각시켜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럴 바에는 어, 소각시키는 것도 일부 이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일 수 있긴 하겠지만 오히려 거기에 갖다 놓는 게 조금 더 긍정적일 수 있죠. 그러니까 마이크론과의 비교.
음.
그러면 마이크론이 지금 피비알이, 피비알로 본다라고 하면 하이닉스보다 한 일 점 일 배가 높아요.
네.
그러면 대충 계산해도 팔, 구십만 원대는 그냥 갈 수 있는, 네, 이제 그런 이제 이슈 때문에 오늘 SK하이닉스 놀래서 이제 외국인들이 엄청 샀습니다.
음.
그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미국의 이조 원대 배터리 엘피, 엘에프피 배터리 수주했다고 해서 이게 나올, 뭐 나온다고 나온다고 하던 게 나온 거죠. 테슬라 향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테슬라. 근데 에너지 기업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봐야 될까요?
테슬라도 에너지 기업입니다. 예, 이에스에스 쪽으로 매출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음.
예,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원트랙 씨에이티엘과 하던 거를 엘지엔솔과 삼성 에스디아이 쪽으로 지금 나눠서 지금 물량을 주는 형태인 것 같고요. 어, 물론 이제 이조 원대긴 한데 공급 일자가 이천이십칠 년부터예요.
네.
뭐 이거 취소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좀 많이 학습이 돼서 이거 나와도 그닥 그렇게 반응은 세게 안 합니다. 근데 뭐 요즘 이제 그 이차전지 분위기가 좀 살아나는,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벤츠 관련된 이조 원대, 요즘 뭐 이조 원은 그냥 돈도 아니죠.
그렇죠. 그러게 요새 아주 매출 끊는 거 보면은 아유 뭐 상당히 그래요.
네. 예, 그리고 물론 이제 이게 뭐 이게 쪼개지는 계약이긴 하지만 뭐 연간으로, 연간으로 따지면 어 그래도 어 워낙 말라있던 땅에 단비가 내리는 거죠, 지금.
그치? 뭐 몇 년 분할. 음.
이차전지 쪽은 그래서 이제 모멘텀은 좀 나오고 있다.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그래서 내년 상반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데 상반기 이후에는 숫자를 따지겠죠.
음.
예, 그래서 아마 상고하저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잖아요, 떨어질 거를.
그렇죠. 지금 뭐 그렇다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계속 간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내년 상반기 어디쯤에선가는 한번 팔면 뭐 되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또 내년 상반기 분위기가 또 바뀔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또 그때 또 새로운 뭐 로봇에 대한 뭐가 나온다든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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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뭔가 새로운 수요처가 나와서 이에스에스도 다 알고 있었는데 설마 그게 이렇게 됐는데 그게 모멘텀이 됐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자동차 시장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음.
근데 저는 전기차가 잘 팔리려면 단순하다. 원리는 뭐냐면 싸면 됩니다.
그렇죠.
어, 내가 휘발유차 몰고 다니는 것보다 전기차 몰고 다니는 게 훨씬 경제적인 이익이다.
음.
그럼 다 바꿉니다.
그 나온 뉴스 보니까 트럼프 집권이 끝나면은 전기차 시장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연간 그렇게 성장할 거라는 뉴스도 하나 있던데요.
네. 네. 음, 근데, 근데 그거보다는 저는 이십, 내년 정도가 아마 그 내년이나 아니면 늦어도 내후년 정도가 되면 이십칠 년, 이십육 년이나 이십칠 년 정도가 되, 이십칠 년 정도, 뭐 이십, 넉넉하게 한 이십칠 년 정도가 되면 어, 전기차가 휘발유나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더 가격도 싸고 유지비가, 유지비까지 계산하면 지금은 막 유지비 계산하고 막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게 아니라 처음 구매, 초기 구매 비용이 같아지기만 해도 보조금 없이 그러면 선택은 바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제껏 우리가 태양광을 제가 국민학교 때부터 들었어요.
그렇죠. 저 오래됐죠.
예, 예. 팔십 년대 초반부터 태양광, 태양광 얘기했는데 이제 퍼지고 있죠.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비싸면 안 씁니다.
그렇죠.
네, 경제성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경제성이 지금 올라와 보조금 때문에 꾸역꾸역 올리던 거를 보조금이 없어도 가격이 비슷해진다라고 하면 사실은 별 이제 그때부터는 침투율이 달라지겠죠. 네, 저는 그래서 어, 그 시기가 오기까지가 아마 캐즘이었던 것 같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이차전지 처음 뭐 중국에서 보조금 주면서 중국에서 처음 키울 때 생각해 보시면 지금 중국 보조금 안 주죠.
그렇죠.
예, 안 줘도 일반 차보다 전기차가 더 쌉니다, 중국은.
음.
예, 그렇습니다.
일단 시장을 키워놓고 그 다음에 이제 보조금 중단해도 그 시장은 굴러가니까.
예, 예. 예. 근데 지금 우리는 보조금을 주다가 중단을 했는데, 어, 중단했는데 그 사이에 많이 가격이 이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엘에프피가 발전한 게 오히려 좀 큰 도움이 됐다.
예, 그러면 이제 좀 많이 싸지겠죠. 예. 그다음에 하이브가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 실적 회복 기대감으로 오늘 조금 좋았고요. 반짝 한 삼 퍼센트, 삼십만 원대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 다시 오랜만에.
네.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가 추가 기술 수출 기대감, 그다음에 이런 것 때문에 다시 이십만 원대를 복귀를 했고 순간적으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냥.
음.
네. 대기 매수세가 많았다. 레이크 머티리얼즈, 예, 이수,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갈 때 못 가더니 오늘 갑자기 뜬금없이 올랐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올라오니까 뭐 전고체 배터리 기대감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한농화성까지 좀 따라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어, 그리고 클로봇이 저는 이제 로봇 관련주들 요즘 좀 부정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클로봇은 조금 다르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왜요?
로봇 관제 시스템입니다. 여기는 로봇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저는 어떤 회사를 싫어하냐면 지금 액추에이터, 뭐 구동 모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이제 관절에 들어가는 거, 감속기, 어, 뭐 쓰리 인 원 만든다고 하는데 현대모비스도 한다 그러고 만도도 한다 그러고 에스비비테크, 에스피지, 로보티즈 엄청 많죠.
음. 음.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음.
근데 그게 시장이 커서 그렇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리 커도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은 기업들이 그거를 해서 얼마나 서로 뺏어먹고 할까? 그러면 오히려 대기업이 더 유리할 가능성이 높고, 예, 그러면 그쪽은 좀 거품이 많이 꼈는데 클로봇은 로봇 관제 시스템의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렇죠.
발단의 계기는 인천공항에 이걸 도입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
네.
예, 우리가 주차장에서 캐리어 끌고 짐 붙일 때까지 가는데 되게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거 알아서 해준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오, 차에서 내려서 그냥 거기다 로봇에다 우리 식당에서 그 빈접시 놔두듯이 그러면 알아서 그냥 자기가 다 절차를 밟아준다.
그걸 그렇죠. 처리, 처리해 주는 거죠.
음.
예, 물론 이제 절차가 좀 미리 예약하고 뭐 하는 게 필요하겠지만 뭐 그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그 외 종목들도 있는데 종목이 이제 섹터별로 움직인 게 아니라 오늘 약간 조금 이제 개별주 단위로 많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그거 좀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이번 내일은 뭐 십이월 에프오엠씨 결과랑 이십육 년도 점도, 점도표에 집중하겠죠.
네. 그 지금 어떻게, 그 지금 이제 다 눈치 보기잖아요.
네. 네.
시장이 어쨌든 내일 금리 인하할 것이라고 다들 기대는 하고 있는데, 일 번 금리 인하는 하더라도 매파적 발언이 나왔을 때 파월에 내일 시장이 또 엄청 또 빠지는 거 아니냐, 혹은 만에 하나 금리 인하를 하지 않는다면 또 엄청 빠지는 거 아니냐, 이 불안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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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밑에 바로 써놨죠. 위 결과에 대한 시장의 해석이 어떻게 될 거냐.
<laughs>
예. 근데 예상컨대는 금리를 인하했는데 매파적 발언할 가능성이 높죠.
네.
점도표도 생각보다 기대만큼. 우리 항상 보면, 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는 시장은 항상 커요.
이천팔 년 이후로는. 근데 결과는 막상 보면 그거보다 좀 약했죠, 항상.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자산시장에 버블을 만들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아마 어느 정도 매파적으로 나올 거로 다 예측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은 내일 어떻게 해석할지가 좀 변수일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우리 시장에 영향을 주는 건 미국, 일본, 한국의 장기채 금리입니다.
음.
한국 장기채 금리 지금 삼 퍼센트가 넘어갔죠.
그래요?
예, 갑자기 튀었습니다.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일 퍼센트가 확 튀었어요.
음. 그 좀 그러면 시장, 국제시장이 되게 흔들렸을 텐데.
아마 주택담보대출 받으신 분들은 변동금리면 아, 예, 올라갔을 겁니다.
음.
근데 그 이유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채권 전문가 얘기 들어보니까.
뭡니까?
반도체 때문이랍니다.
반도체가 왜 그러죠?
우리가 지금 유일하게 이피에스가 가장 급격하게 올라오는 나라잖아요.
그렇죠.
예, 반도체 때문에.
음. 이익률이 너무 높아져서.
예, 대만 같은 나라는 경제성장률이 사 퍼센트였답니다, 올해.
아, 대단하네요.
예, 그것도 티에스엠씨 때문이죠. 근데 반도체 때문인데 반도체가 때문에 경기가 좋아지면 금리를 내릴 수가 없지 않을까?
음.
그러면, 예, 그러면 오히려 그래서 채권을 파는 사람들이, 장기채를 샀던 사람들이 손절하는 경우가 나온 거죠.
인플레이션에 대한 문제. 네.
예, 그래서 금리가 튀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채권 가격이 떨어진 거죠, 한마디로. 지금 채권, 여의도의 채권쟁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구간. 예, 그 다음에 미국, 이게 참 근데 재밌는 게, 아, 이 작년부터 올해 초까지 개인들한테 엄청 쪼개서 팔았어요.
아, 우리 국채.
예.
맞아요.
뭐 삼십 년물, 뭐 이십 년물, 십 년물 막 쪼개서 팔았거든요. 그때가 사실은 고점인 것 같다.
꼭지였다. 음.
리테일까지 오면 거의 꼭지죠. 예, 그래서 지금 분위기는 그렇고요. 일본도 지금 뭐 십 년물이 이 퍼센트 근처가 있죠. 일 점 구오, 뭐 오늘 좀 쉬는 것 같은데. 어, 일본이 이제 기준금리 올린다고 해서 그런데, 어, 지금 뭐 엔캐리 트레이드 걱정하시는데, 네, 엔캐리 트레이드는 없는 걸로 <laughs> 예, 보는 것 같습니다.
왜 없는 걸로 안심해도 될까요?
최근 들어 뭐 한 십 년치 정도를 이제 봤는데, 어, 저는 제가 본 게 아니고 다른 전문가가 나와서 말씀하신 거 들었는데, 예, 일본에서 돈 달러로 바꿔서 나간 게 없답니다.
음.
근데 최근에 이제 그, 어, 가상자산은 엔화를 직접 투자한 거죠.
네.
예, 직접 투자했다가 엔화가 갑자기 강세로 돌아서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 때문에 손절한 거죠. 예, 그 금리도 올라가고. 그리고 미국도 지금 장기채 금리가 흔들리고 있죠. 사, 사 퍼센트, 십 년물이 사 퍼센트 밑까지 갔다가 지금 사 점 일 대까지 또 올라와 있는 상황이어서, 어, 여전히 이제 이게 내일 어떻게 꺾일지.
참 그 베센트 이런 재무장관 이런 사람들이 장기채 금리를 잡고 싶어 하는데 못 잡죠.
네.
그래서 요건 아마 지니어스 법안 시행 규칙이 어떻게 마련되느냐가 중요하다.
음. 결국은 이제 새로운 미 국채의 수요처를 얼마나 크게 만들어줄 것이냐, 그 스테이블 코인 이런 걸 통해서.
예, 알겠습니다. 법안은 통과됐는데 아직 시행 규칙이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지금 갑론을박이 많은데 늦으면 이십칠 년까지 갈 수도 있고요.
네. 아.
빠르면 내년 한 여름 정도에 통과될 거라고 하는데 이걸 좀 속도를 좀 내달라고 지금 예, 행정부에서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어, 어쨌건 지금 내일을 기점으로 옵션 만기일과 금리 인하와 관련된 이슈가 같이 맞물려지니까 변동성이 내일 상당히 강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있습니다.
내일장 어떻게 우리가 체크 포인트를 잡아야 될까요?
음, 일단 뭐 변동성이 클 거라는, 클 거라고 예상하는데 생각보다 안 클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미 제가 볼 때 외국인들은 포지션 거의 다 잡은 것 같고, 어, 차월물 같은 경우 이미 아마 이제 원월물이죠.
음.
이제 삼월물 선물을 이제 얼마 전부터 거래를 본격적으로 많이 한 걸로 보이고, 그러니까 포지션 변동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일시적으로 뭐 금리를 인하하지 않는다라고 충격이 올 수 있는데 금리를 인하하고 매파적 발언 정도 하는 거 가지고는 장이 흔들리진 않을 것 같다. 이미 다 그렇게 예측하고 있죠.
<laughs>
근데 거꾸로 금리 인하하면서 더 인하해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잘못하면.
음, 그렇죠.
너무 안 좋다. 지금 우리가 보니까 마이크로 데이터를 보니까 너무 안 좋다. 어, 앞으로 점도표가 그래서 내년에 뭐 한 네 번 인하할 거다 뭐 이렇게 나와버리면 그러면 또 주가는 또, 또 확 뛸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뭐 시장이 생각보다 저는 나쁘진 않을 걸로 보고, 어, 오히려 이제 지금은 섹터별로 순환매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잘 대응을 하실 수 없으면 포지션 잡고 기다려라.
음. 포지션, 그 포지션의 의미를 좀 더 세밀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제가 뭐 항상 반도체 갖고 계시면 되고, 반도체 비중을 얼마나 실어야 될까요? 대표님 같으면 얼마를 실으시겠습니까?
반도체 비중이요?
예.
반도체가 아무래도 뭐 좋다 좋다 하니까 매출 전망이 좀 그래도 한 사오십 퍼센트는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죠. 예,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잡아야 됩니다. 그, 그리고 뭐 바이오는 이제 공부가 되신 분들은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음,
그다음에 공부가 안 되신 분들은 한 십 퍼센트 미만. 예, 그리고 어, 이차 전지는 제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예, 그리고 이제 뭐 조방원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런 분들 버텨야죠, 이제.
그렇죠.
이미 팔고 다시 살 타이밍은 놓쳤습니다.
그러게요. 이게 조방원 이제 기존의 주도주들 이제 고점에서 어쨌든 이십 퍼센트 이상씩 꺾였을 때 위에 이제 그만큼 매물이 쌓인 거잖아요.
음. 예, 예.
이걸 뚫고 다시 올라가려면 더 강력한 매수세가 기-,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걱정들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현대로템 오늘 좋은 얘기 나왔는데도 못 가더라고요. 예, 페루에다 팔았다고 얘기 나왔는데 금액이 안 나왔어요.
음,
그 얘기 계속 나왔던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어, 금액과 이런 정확 세부적인 내용이 아직 발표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사실은 너무 조금 남미를 우습게 보는 게 아닌가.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분들이 보면 본의 아니게 사대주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좋은 나라에 팔면은 되게 좋아하고, 예, 후진 나라에 팔면은 인도네시아에 뭐 또 예전에 비행기 팔았을 때도 처음에 반응 별로 없었죠.
음. 그치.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하여간 뭐 이제 수주들은 점점 늘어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산도 그렇고 조선도 그렇고 원전도 그렇고 언제 뛰어도 이상하지 않다.
네.
저는 어제 조선주의 흐름이 의미가 있다라고 보는데 정확히 육십 일선에서 돌렸습니다.
네.
예, 그 얘기는 떨어뜨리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죠.
음. 이제 그 횡보를 하면서 기간 조정을 거치겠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기간 조정 나오다가 그 다음에 모멘텀이 발생되는 순간 아마 그 모멘텀은 어, 마스가 쪽에서 나오겠죠.
음, 새로운 수주 소식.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미국 내에서도 연말 내지 연초에 크리스마스 전이나 아니면 연초에 어, 마스카 프로젝트에 대한 정확한 내용들, 구체적인 플랜들 나올 가능성이 있고, 또 하나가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회사들이 미국에 있는 조그만 중소조선사들이랑 협업을 계속 하고 하려고 이제 엠오유 체결하고 막 하잖아요.
네.
예, 그런 것들 이제 물밑 작업들이 업계에서는 일어나고 있는 걸로 보이고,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가 합병하면서 지금 현대마린엔진 같은 애들이 갑자기 확 튀는 이유가 어, 중소형 선박에 들어가는 엔진, 결국에는 그게 미국 군함 관련된 거거든요.
네.
예, 그런 쪽으로 조금 더 드라이브를 거는 것 같은데, 아마 법안이라든지 대통령이 뭐 명령이라든지 대통령이라 명령, 뭐 시-, 대통령이 이제 직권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조만간 발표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 증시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까 예상을 좀 해보신다면요.
예. 그 제가 지난번에 나와서 사천오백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다가 사천삼백 얘기했다가 좀 더 쓰시죠 그래가지고 사천오백 말씀드렸는데 지난주에 어, 지금 분위기가 사천오백도 갈 수 있겠죠.
아.
예, 근데 연내에 갈지 뭐 내년 초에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무너지지 않고 간다라고 하면 지금의 전망으로 보면 어, 지금 올해 뭐 사천삼백이든 사천사백이든 사천오백이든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저는 부정적인 의견보다 요즘에 또 부정론자들이 갑자기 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유튜브 썸네일 보면 이제 막 난리 났죠.
네.
예, 드디어 위기가 왔다. 뭐 시작해서 한국 주식 다 팔아라 뭐 이런, 예, 그런 거에 이제 휘둘리시면 안 되고, 지금은 나빠질 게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음.
예, 미국이 경기가 뭐 위기가 발생해서 뭐 이제 대규모 유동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어, 추가 상법 개정안 여전히 이제 나머지 이번 달 안에 처리될 가능성이 높겠죠. 예, 그리고 지금 미-, 조선주도 여전히 미국 호재 기다리고 있고, 반도체 나쁘지 않고 좋죠. 너무 좋죠. 이차전지 돌아서고 있고, 이제 바이오도 지금 계속 좋습니다.
네.
제가 요즘 바이오 공부를 이 회사 저 회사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아, 이게 제가 십, 이천십 년부터 바이오 공부를 했는데, 자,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되게 좋아졌다.
아, 그래요?
예, 체질이 달라졌다. 물론 이제 아직까지도 쓰레기 회사들이 많이 있긴 합니다.
음. 네, 그렇죠.
예, 예, 그런 회사들은 안 보시면 되고. 어, 그리고 제가 바이오 이티에프들도 한번 싹 조사했는데, 음, 매니저들이 그래 똑똑하게 잘 담았다. 예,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이티에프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티에프 사면 된다.
예, 예. 그리고 금융지주 관련돼서 여전히 뭐 어느 하나를 고르시려고 하는 안 되면 이티에프 사시면 됩니다.
음.
근데 금융은 그냥 케이비금융이 top pick인 것 같고, 어, 증권사는 미래에셋이 top pick인 것 같고, 지주사는 에스케이가 top pick인 것 같습니다.
네. 하이닉스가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금산분리 완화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면 에스케이랑, 에스케이랑 SK하이닉스가 제일 좋습니다.
음.
물론 이제 뭐 지에스도 좋다, 뭐 셀트리온도 좋다 얘기하는데, 어, 지금 당장 어떤 특, 이게 금산분리라는 게 굉장히 되게 디테일해 보이지만 사실은 특정 업체에다가 약간 펀딩해 주는 거를 풀어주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러면 사실은 투자가 많이 필요한 반도체 입장에서는 그런 게 만들어지면 굉장히 좋죠.
음.
그래서 S, 주 에스케이랑 SK하이닉스가 어, 특혜를 좀 볼 가능성이 있다. 예, 그 금산분리 한번 쭉 공부를 시간 되시면 기사에서 아주 잘 정리된 애들 많거든요. 쭉 공부를 해보시면 그 안에서 또 투자 아이디어가 좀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 아까 이차전지 얘기를 좀 하셨는데 이차전지가 이제 소재 쪽과 셀 쪽 나뉘잖아요.
예. 예. 음, 음, 음.
지금 어디 쪽이 더 큰 호재, 뭐랄까 주도주 역할을 할 거라고 보세요?
음. 지금은 어, 셀사가 좋겠죠.
셀사.
예, 셀사가 좋은데, 어, 근데 지금 좀 구별하기 좀 애매한 게 포스코 퓨처엠이나 엘엔에프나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나 전반적으로 다 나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예, 특히 이제 양극재 소재들, 그러니까 소재단도 메인 소재들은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뭐 천보니 뭐 밑에 이제 뭐 엔캠 이런 거 종목도 움직이긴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뭐 전에 얘기는 들어가긴 할 텐데 그게 뭐 폭발적으로 늘어나기는 좀 아직은 좀 어려운 시기인 것 같고 모멘텀 플레이를 하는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어, 지금은 모르시면 저는 여기서 지금 딱 여기 제가 다섯 개 써놨잖아요. 이차전지.
네.
예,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퓨처엠, 엘엔에프, 피엔티 요 안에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아까 이제 반도체를 우리 포트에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는 담자라고 하셨을 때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있었을 거고 소부장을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어디 쪽이 더 수익률 면에서 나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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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 지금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소, 예.
대형주 중심으로.
지금 소부장이 더 탄력이 안 좋죠.
음. <laughs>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코스닥 활성화 대책이 나오면서 이쪽이 더 좋아질 거라고 기대하셨던 분들도 있는데 앞으로 그렇다면 대형주 중심의 이 지수장 이것은 계속 이어진다로 보시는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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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삼성전자 하이닉스 자체의 그 실적 향상만 보면 차라리 거기가 소부장보다 훨씬 더 빠를 수 있고, 지금은 소부장의 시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규모 증설이 나올 가능성도 별로 없고, 어, 당분간 하이닉스, 삼성전자는 그냥 물량이 정해진 만큼만 상-, 증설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반도체 장비주 내에서도 전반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일부 종목들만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여전히 장비주도 제가 써놓긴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장비주도 써놨는데 지금은 결국에는 아직은 이쪽이 확 좋아지긴 좀 어렵다.
네. 음, 그냥 top pick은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예, 예. 오히려 전력 반도체 관련돼서 특별하게 이제 어제 리포트 나온 것도 있고 한번 보시면 되는데, 에스티아이 원래 reflow 장비로 되게 주목받았던 회사거든요, 예전에 에이치비엠 후공정단에서.
네.
근데 전력 반도체로 그 중국 업체랑 합자법인 만들어서 거기에 지금 구백팔십억대 장비를 보냈어요.
음. 아, 그래요?
근데 그 장비가 전력 반도체 기판을 만드는 장비인데, 어, 합자법인이니까 내년에 또 이제 나간답니다. 근데 중국이 지금 전력 반도체 키우려고 오 개년 계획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이 회사가 원래 한 이백오십억 정도 버는 회사인데 매년, 매년 한 이백억, 삼백억 버는 회사예요.
음, 영업이익이.
예, 예. 근데 내년에 천억 번답니다.
어, 상당히 급성장하네요.
그, 물론 예상대로라면인데 그 예상의 절반만 믿어도 두 배는 올라가는 거죠, 그죠?
예상대로라면. 네.
영업이익이. 그러면 에스티아이 나쁘게 볼 건 하나도 없는 것 같다. 뭐 그래서 에스티아이를 하나 더 집어넣고요.
네.
바이오는 이 종목 안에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뭐 디앤디나 뭐 퓨처캠이나 다 좋았고, 어, 알테오젠 가지고 요즘 말이 많은데 사실은 알테오젠, 예, 이게 논쟁거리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지금 너무 확산시키고 있다.
음.
가처분이라는 게 되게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예, 특허가, 특허를 인정해 주는 게 아니라 이게 근본이 중요한 게 뭐냐면 할로자임이 왜 자꾸 딴지를 걸까?
음. 뭐 자기한테 위협이 되니까 그렇겠죠.
위협이 되는 게 아니라 삥 뜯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음.
야, 니네가 쓰는 거에 우리 특허가 이만큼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니네 파는 거에 일부 나한테 줘야 돼. 알테오젠한테만 주지 말고 이거거든요.
네.
예, 그러면 사실은 알테오젠은 그걸 삥 뜯겨도 알테오젠이랑 상관없습니다.
음.
그건 머크와의 문제죠.
네.
예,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이것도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전히 투심은 아직은 안 살아나고 있는데 이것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이비엘은 오늘은 급반등하면서 예, 불식시켰고, 에이비엘은 빠진 이유가 그냥 알테오젠 때문에 빠졌었어요.
알테오젠 때문에.
예, 이게 요즘에 제가 아까 이티에프로 많이 하신다 그랬잖아요. 이티에프 매도가 나오니까 같이 파는 거죠.
음.
예, 보시면 되고, 로봇 관련주들은 클로봇 요즘에 좀 보고 있습니다. 클로봇 예, 추가했고요. 고영도 여전히 좋다. 예, 나머지는 잘 모르겠고 지주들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스오일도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예, 에스오일, 예, 아유, 넘어갔네요. 네, 에스오일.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안 보이는데 코오롱 인더를 하나 넣었습니다. 코오롱 인더. 코오롱 인더 내년부터 사 년 만에 증익 구간에 들어간다.
아, 그래요.
네.
음.
이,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요 한 종목들에서만 이제 유니버스 안에서 어, 투자의 어떤 그 공부하면서 투자의 포인트를 찾으면 된다.
네, 그렇죠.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어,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종목을 잘 안 바꾸는 이유가 좋은 종목이 계속 가요.
음, 그렇죠. 뭐 새로운 걸 찾을 필요가 있냐? 좋은 거.
예, 새로운 거는 예, 계속 공부하면서 이제 추가를 조금씩 예, 하는.
음,
제가 이제 이거, 이건 저는 이제 쭉 많이 써놨지만 사실은 여기서 몇 종목 투자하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서 뭐 빨간 게 저 표시된 거 아닙니까?
많이 해봐 한 다섯, 예, 한 다섯 종목, 여섯 종목 하겠죠, 그죠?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방송 보시는 분들 요 잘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그 공부하시는데 길잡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어, 이권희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